평생의 응답을 찾는 시간인데 이 시작부터 일어나거라. 머리는 매주 주일 아침 아프지. 평생의 응답. 기도의 비밀. <coughs> 기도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찾는 거죠. 그 계획 속에 있는 분명한 지금 나에게 주신 응답, 나의 시간표가 있다는 거죠. 그 시간표를 찾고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방향 맞추는 게 기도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 인생이 응답받을 그릇이 세팅되어 있는 거죠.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은 보이지 않게 우리 속에 완벽한 응답받을 수 있는 그릇으로 우리를 바꿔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말씀, 예배, 훈련, 지역에서 모임들을 갖는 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지는 축복을 지속하는 거죠. 집중되어질 때 세팅되어진 증거는 우리에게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시간표가 오는 거죠. 내가 그릇이 준비된 만큼 응답이 확인됩니다. 그 응답이 무슨 응답이냐? 세상의 것으로는 얻을 수 없는 응답이랍니다. 세상은 문제가 오면 다 넘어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문제를 통해서 계속 영원한 영적인 사실이 실제로 확인되어지는, 실제로 답을 체험하는 응답을 받게 돼요.
갈등 오면 혼란스러운 것 같지만 그 갈등이 올 수밖에 없는 원인을 정확히 보게 되어지면 우리는 성장하게 되거든요. 갱신되어집니다. 위기를 만났는데 위기는 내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진퇴양난의 순간이란 말이죠. 그런데 구원받은 자들은 이때 하나님의 역사가 체험되어지는 기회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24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24의 비밀이 어마어마합니다. 계속 그걸 한 가지를 생각하다 보면 그 속에 무한한 깨달음과 발견되어짐이 계속 있어요. 더군다나 종일 종야로 응답하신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데 그 하나님의 것을 놓고 내가 24 한다면 끊임없는 깨달음과 응답과 치유가 내 속에서 일어나요. 목사님, 토요일은 거의 자는 둥 마는 둥 한단 말이에요. 계속 어떻게 이 길을 성도들 현장에 맞게 전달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렘넌트들이 눈이 번쩍 열려서 이게 좀 들릴까? 같은 단어를 놓고 계속 고민해요. 근데 고민하면서 계속 내게 좀 사실화되고 실제해지는 많은 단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들어서 익숙한 단어가 아니고, 그렇지, 이 단어가 이 영적인 깊이와 의미들을 뜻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이 발견되고 체험되어지니까 처음에는 조금 피곤했던 이 스케줄들이 피곤치 않고 오히려 진짜 성도들이 이 맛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은 영적인 사실, 복음, 그 안에 있는 나라는 요 존재를 놓고 24 계속 질문하고 기도하고 집중하는 체험을 반드시 여러분들 하셔야 됩니다. 그거 없이 어른 되어져 가지고는 거의 100% 나도 모르게 종교생활로 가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실제로 복음에 집중되어질 때 내게 일어나는 성령의 반응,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이 장래일을 알게 하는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체험되어질 때 여러분들은 계속 평생의 응답이 뭐냐면은 말씀, 복음이 우리에게 준 평생의 응답이거든요. 말씀 듣는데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모든 것들이 깨달아지고 모든 것들이 발판되어지고 모든 것들이 미리 보이는 이 축복이 실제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되어질 수 있는 영적 상태가 안 되기 때문에 말씀이 안 들리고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기도를 하냐 말이에요.
기도의 비밀을 통해 평생의 응답이 발견되어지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도할 수 없는 상태 속에 머물러 있다. 평생의 응답은 한 가지로 말하자면 말씀입니다. 말씀이 이해되어지고 정리되어지고 말씀이 믿어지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내가 계속 확인된다니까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현실이 계속 보여요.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설 수 없는 한계가 계속 현장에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기도의 비밀을 갖고 있으면 그 모든 일어나는 것들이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 속에 진행되어지는 시간표야. 모든 것들을 수용하고 초월할 이 영원한 축복을 체험할 수 있는 시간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의 응답은 말씀이에요. 말씀이 들려지고 이해되어져야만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집중되어지는 만큼 나도 모르게 보이지 않는 영원한 부분이 세팅되어진다니까. 그 세팅해진 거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돼. 모든 게 응답으로 확인되어지. 이게 전도자고 남은 자의 축복이에요. 이런 비밀을 누렸던 렘넌트들이 평생의 응답을 어떻게 받았냐? 오늘 읽었던 요셉입니다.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아버지 야곱에게 받았던 메시지. 이 메시지가 요셉의 생각, 마음, 영혼에 간직되고 각인되었단 말이에요. 꿈에 나타날 만큼 계속 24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하나님은 나를 통해 세계복음 하시겠구나. 가문복음 하시겠구나. 아버지에게 들었던 그 희생제사의 비밀, 여자의 후손에 통해서 뱀의 머리를 깨트릴 그 하나님의 방법이 요셉에게는 답이 되었단 말이에요. 왜 답이 되었을까요? 아버지 말씀만 기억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어. 모두가 나를 싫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일라 그러고 모함하고 너무 힘들고 외로운데, 그래서 렘넌트들에게는 외로움이 축복이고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게 오히려 여러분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부모님도 여러분을 몰라줘요. 선생님도 여러분을 몰라줘요. 심지어 그 좋아하던 친구도 어느 날 하루아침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배신자가 되어 있고 적이 되어 있어요. 그럴 때가 오히려 여러분들이 평생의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가 학교 다니다가 학교 다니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야. 빨리 졸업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고. 근데 요즘에는 자퇴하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자퇴하는 애들 물어봐봐. 자퇴하면 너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았지. 자퇴하고 나서도 똑같습니다. 힘들고 두렵고 미래도 걱정되어지고 뭔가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자꾸 무기력해지고 오히려 이 학교나 괜히 다니고 후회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상황 따라가면 사람은 절대로 답이 없다니까. 행복해질 수 없어요. 지금 내가 있는 그 현실 속에서 그 현실을 놓고 하나님께 집중되어지는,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받는 예배 속에 있는 게 렘넌트들의 최고 축복이란 말이에요. 그 말씀이 내게 남았는데 그 말씀은 내게 간직되어지고 각인되어져 버리니까 누명을 써도 상관없고 노예 종살이를 해도 상관없고 왕 앞에서도 두렵지 않고 떨리지 않고 당당할 만큼 하나님의 계획을 전달하는 서밋이 되었잖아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언약의 비밀이 이해되어져야만 적용되어지는 기도가 시작될 겁니다. 말씀이 소통되어지고 포럼되어지는 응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모세죠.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모든 애굽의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들을 죽이는 상황이 처해졌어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어떤 것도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 눈에 안 보이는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피언약을 모세에게 전달했어요. 근데 그 갓난아이가 알아듣겠냐는 거예요. 알아듣지 못했지만 언약의 한을 가지고 전달한 평생의 응답, 하나님의 언약, 그것은 사람의 방법이 아닙니다. 지금은 못 알아듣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메시지를 내가 전달할 때, 기도의 배경이 될 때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깨닫게 하실지 모른다니까요. 계속 고생하다가 80세 노인이 되어서 비로소 희생제사 피언약이 이해되고 붙잡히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80세가 늦은 것 같은데 늦은 게 아니라 요때 깨달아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로 모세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시간도 나이도 환경도 제한받지 않으시니까 모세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피언약 회복되어지고 전달되어졌죠. 이 피언약을 실제로 누리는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세절기의 비밀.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가나안 약속의 땅, 요런 하나님의 인생 전반의 언약들이 모세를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전달되어졌단 말이에요. 평생의 응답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9절. 요렇게 평생의 응답을 가진 사무엘은 시간이 지나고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성취되어지는 증인. 이것은 지금도 진행되어지기 때문에 지금 내가 정확한 메시지를 붙잡으면 내 인생은 계속 성취의 응답을 확인하고 체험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말씀을 못 받아들여요. 이 아까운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릴 때 제대로 들어간 각인되어진 그 언약은 자라면 자랄수록 그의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여러분들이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생각, 마음, 세팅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최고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의 수단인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되어지는 요 축복이 여러분들이 도전되어지는 승리의 날이 되길 바랍니다. 다윗이죠. 다윗 렘넌트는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13절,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더라. 평생의 응답, 그리스도의 언약을 제대로 붙잡는 그날 여호와의 신이 크게 감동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다윗을 책임지고 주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알다시피 다윗이 실수하기도 하고 범죄하기도 하고 전쟁할 때는 굉장히 악랄한 모습을 보이기도 해요. 잔인한 모습을. 그런데 그런 인간적인 모습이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다윗 자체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책임지고 계신단 말이에요. 이 비밀의 기준을 아셔야 돼요. 우리는 계속 잘하고 못하고의 기준이거든. 그거는 율법이라. 율법으로는 절대로 생명의 역사가 안 일어나요. 영적인 복음이 이해돼서 복음이 내게 답이 되어질 때 부족한 내 모습까지도 나는 살아날 수 있단 말이에요. 실수한 범죄한 내 모습까지도 내 인생의 전환점을 얻을 수 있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복음으로만 평생의 응답인 하나님의 언약, 왜 그리스도가 인간에게 필요한지, 이 그리스도의 언약이 내게 바르게 각인되어지는 그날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하여 성령이 충만함으로 성령께서 우리 인생을 간섭하고 개입하는 요 축복이 성취되어진단 말이에요. 평생의 응답입니다. 열왕기하 2장 엘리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시대 시대마다 똑같은 이 언약 하나를 계속 전달되어서 회복시키는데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가장 중요한 거구나. 나의 바람이, 갑절의 영감, 스승이었던 선배였던 엘리야에게 있었던 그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보다 내가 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지는 사람이 되도록 엘리사의 바람은 길갈, 여리고, 베델, 많은 선지자들은 이 육신적인 성공, 눈에 보이는 환경, 물질의 풍요로움에 자꾸 머무르고 안주하고 그거 바로 쫓아가는데 그거 나에게 다 필요 없다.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스승에게 있었던 그 영감의 갑절을 나에게 주옵소서. 나의 바람은 이거 하나입니다. 내 기도 제목이 진짜 영적인 성령 충만, 이게 진짜 나의 기도 제목이 된다면 24 되어진다니까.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 받지? 무엇이 성령 충만이지? 그 질문 자체가 계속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치유, 플랫폼. 그렇게 보이지 않게 내 생각, 마음, 정신이 살아나고 나의 뇌가 살아나서 결국은 내 영혼의 상태를 바꾸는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내 정신이 치유되어지면 지금 당장 여러분 응답이 보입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이 뇌에 각인돼서 뇌 상태가 변화되어지면 우리는 평생의 응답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뇌가 이제는 영적인 것에 반응하고 영적인 것을 묵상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지면 영혼이 전달되어져요. 각인되어져요. 그러면 그 응답은 영원한 응답으로 주어집니다. 목사님이 앞에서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말하면서 계속 영적 싸움 하는 거예요. 진짜 이 사실을 못 들고 보이는 모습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언약 따라 자고 있는 우리 렘넌트 영혼의 하나님 각인되어지도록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누군가 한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반응되겠지. 그 한 사람을 통해 실제적인 증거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확산되어지는 것은 누구도 막을 수 없으니까 그 언약 붙잡고 우리 지은이가 증인되기를 바랍니다. 영혼의 하나님의 언약이 각인되도록, 오늘 말씀에 반응되어지는 내 뇌가 바뀌도록. 민성아, 찬양할 때 딱 컨디션 조절한다고 엎드려 있었으니까 말씀과 동시에 고개를 딱 들고, 그지? 오늘 내 생각, 마음 말씀으로 기준이 바뀌어지면 지금 당장 응답 보여요. 체험되어져요. 그 맛을 보면 지속되어진다니까요. 그럴 때 뇌가 바뀝니다.
태어날 때부터 육신 중심, 사람 중심, 모든 게 나 중심인 나도 모르는 나의 뇌 구조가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고 하나님의 것을 찾고 집중하는 그 뇌로 변화되어져서 어딜 가도 서밋으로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예비된 숨겨진 하나님의 응답을 보는 상태, 그 응답의 그림과 작품이 또 후대들에게 전달되어서 또 다른 전도자를 낳는 영원한 작품이 되어진답니다. 다니엘 1장 8절 9절, 바벨론에 포로되어졌는데 포로되어진 환경과 상관없이 나는 이 바벨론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다 결단했습니다. 왜요? 결단할 수 있었던 이사야 선지자의 모두가 대충 듣고 넘어갔던 그 선지자의 말씀을 언약으로 딱 붙잡고 있는 다니엘. 사자굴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풀무불에 던져줘도 상관없고 새 왕을 모시면서 그 지혜와 총명이 다니엘 저 바벨론 전체 박사와 술객들이 합한 것보다 그 더 뛰어나서 그 지혜는 하늘의 많은 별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결과로 증거로 오게 되어졌단 말이에요. 다니엘의 특징 뭡니까? 모두가 놓쳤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다니엘에게는 언약으로 잡혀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하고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어떤 상태 속에 있더라도 말씀에 반응됩니다. 말씀 놓고 고민하고 말씀이 왜 안 들릴까 질문하고 받은 말씀은 어떻게 적용할까, 내가 한 주간 인도받을까 고심하는 그때 우리 속에 영원한 시스템은 계속 준비된답니다. 요 축복들을 확인하는 자가 오늘 주변에 있는 렘넌트들과 함께 소통하고 포럼하고 함께 기도하는 요런 렘넌트 문화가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일곱 번째, 요런 평생의 응답을 가진 전도자들이 가졌던 비밀이 사도행전 1장 1, 3, 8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요 평생의 응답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전도자들이 가는 곳마다 무엇이요? 눈에 안 보이는 흑암의 배경, 공중 권세 잡은 자, 세상 임금, 세상신, 지금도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미혹시키는 존재, 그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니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귀신은 떠나가고 불치병, 원인도 알 수 없어서 낫지 못하는 오래된 많은 병자들이 치유되어지는 이런 증거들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예배해 놓으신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문을 여사 예비되어져 있는 제자들이 만나지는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진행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응답 속에 있을 때 내 가는 인생 여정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영원한 축복이 만나지는 축복, 드러나는 축복, 나타나는 시간표가 영원한 평생의 응답을 가진 자들을 통해 지금도 성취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요 응답을 찾아서 누리는 겁니다. 현실, 사실, 진실. 대부분 사람들이 보이는 것에 영향받고 보이는 것을 가지고 고민합니다. 그러나 그 보이는 것 너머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보고 아는 부분보다 어쩌면 더 큰 건 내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부분이 더 큰 부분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면만 보지 말고 양면을 보고 모든 사람들의 상황을 알아보고 사실. 근데 그 모든 사람의 것도 답은 아니라 진실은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민주주의의 단점이 그거란 말이에요. 모든 사람의 의견을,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게 꼭 그게 진리는 아니거든. 그 진실을 넘어선 게 뭐냐? 영원한 영적인 사실이란 말이에요. 지금 내가 오늘의 응답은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 영원한 영적인 사실을 의식해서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매일 오늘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체험하시는 거예요. 요게 영원한 축복으로 가는 체질입니다. 생각 없는, 체험 없는, 확인되어지지 않는 삶은 육신적으로도 오래 못 갑니다. 평생의 응답을 받을 나는 그 평생의 응답을 오늘 확인하고 체험하는 서밋의 여정을 걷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의식 속에 어려워도 괜찮다니까요. 영적인 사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계획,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놓고 질문하는 자체가 오늘의 축복이에요. 그 질문과 답 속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성취되어질 예비된 하나님의 응답은 어디서든 저 평생의 응답이 지금 속해 있는 현장에서 확인되고 체험되어지는 300% 축복. 여러분 개인이 100% 전문성을 가지고 영적인 힘, 영적인 눈 가지고 참된 나를 찾게 된다면 가장 먼저 여러분이 하는 일의 증거입니다. 학업, 기능, 그 업을 통해 여러분들은 미래 관계된 모든 만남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체험되어지는 요 300% 응답이 성취되어진단 말이에요. 성령의 인도, 역사, 열매 맺게 되어지는 요 영적인 응답의 당연한 원리가, 영원한 평생의 응답의 원리가 여러분에게 계속 주입되고 각인되어져서 시원하게 보여지는 그날의 시간표가 속히 임하길 바랍니다. 그 시간표를 놓고 오늘 여러분 또 같이 고민하고 질문하면서 포럼하고 실제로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 시간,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세팅시킵니다. 그래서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증인으로, 불신자 살릴 수 있는 증거 가진 증인으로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부르셨음을 확인하는 최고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평생의 응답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들려지면 기도는 되어집니다. 기도가 되어지면 내 속에 나도 모르는 나의 상태가 회복되어지고 세팅되어집니다. 세팅되어진 자를 통해 하나님은 응답을 확인시킵니다. 요 축복에 대한 증인, 오늘 예배를 통해서 실제로 구체화되고 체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으로 충분히 역사하셔서 평생의 응답이 실제가 되게 말이 아닌 능력으로 생명으로 각인되어지는 믿어지는 나는 부족함을 모릅니다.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